토르데시야스 조약. 1492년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 이후 유럽은 흥분에 휩싸였지만 동시에 새로운 땅을 차지하려는 스페인과 포르투갈 간의 긴장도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 두 해양 강국은 충돌 직전이었죠. 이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나선 것은 바로 교황이었습니다. 1494년 스페인의 토르데시야스에서 역사적인 조약이 체결됩니다. 이것이 바로 토르데시야스 조약입니다. 이 조약의 핵심은 지구상의 가상의 경계선, 즉 분할선을 긋는 것이었습니다. 이 분할선은 카보베르데 제도에서 서쪽으로 약 370리그, 약 1770km 떨어진 지점을 기준으로 그어졌습니다. 이 선을 기준으로 서쪽은 스페인이 독점적으로 탐험하고 식민지화할 권리를 갖고 동쪽은 포르투갈의 영역으로 인정되었습니다. 이 조약은 당시 두 나라를 제외한 다른 유럽 국가들에게는 완전히 무시되었지만 세계를 양분한다는 대담하고 오만한 선언이었습니다. 조약 덕분에 스페인은 북미와 중남미 대부분을 차지했고 포르투갈은 예상치 못하게 브라질의 동쪽 끝 부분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. 토르데시야스 조약은 종이 위에 그어진 단순한 선이었지만 향후 수백 년 동안 아메리카 대륙과 전 세계의 언어, 문화, 역사, 그리고 국경을 결정지은 지구분할의 기념비적인 사건이었습니다.